안녕하세요. camelTV의 김지광입니다. 북앤라이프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첫 영상에 응원해주신 여러분께 먼저 감사드립니다. 아, 지난 영상에서 음, 인생은 여행과 닮아있고 여행처럼 우리의 인생도 계획대로 되지 않는다는 걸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인생 가운데 길을 잃지 않기 위한 단 하나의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누구나 살면서 뜻하지 않게 길을 잃을 때가 있습니다. 열심히 살아온 것 같긴 한데 돌아보니 아무것도 손에 잡히지 않고 과연 무엇을 위해 살아왔는가 하는 생각이 자꾸만 듭니다. 현실은 허무하고 미래에 대한 비전은 보이지 않아서 갑갑하기만 합니다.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스스로 길을 걸어왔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누군가의 발자국만을 쫓아왔기 때문이죠. 우리는 성공이라는 목표 지점을 정해놓고 그 목표를 향해서 무조건 달려가기만 합니다. 그러면서 어디로 간다든지 이 길을 계속 가야 하는가라는 기본적인 질문조차 없이 그저 지금 가는 길만이 유일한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저 많은 사람이 추구하는 목적지만을 향해 달려가는 것이죠. 그러면서 자신의 원래 목표가 무엇이었는지 기억조차 할 수 없게 됩니다. 아침이면 늘 그랬듯이 학교나 직장으로 향하지만 왜 그곳을 가는지는 잊어버렸습니다. 습관처럼 관성대로 가고 있을 뿐입니다. 어디로 가는지는 몰라도 다만 빨리 가기만 하면 무조건 발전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심지어 길을 잃고서도 길을 잃었다는 사실조차 모릅니다. 예전에 제가 중동에 근무할 때 자주 갔던 사막에서는 그 앞서가는 사람을 굳이 따라갈 필요가 없었습니다. 어차피 길이 없기에 다른 사람이 가는 그 길이 맞는 것인지 확신할 수도 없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사막에서는 더욱 분명하고 변하지 않는 확실한 기준을 바라보고 가야 합니다. 제가 있던 그 아부다비에서 두바이까지에 걸쳐있는 커다란 사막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리와 사막입니다. 리와 사막 한복판에는 그 모립둔이라는 거대한 모래 언덕이 있는데요. 사막 투어를 하면 그 늘 그 모래 언덕을 이정표로 삼아서 방향을 파악하곤 했습니다. 가장 높이 솟아있는 모립둔을 보면 길을 잃을 염려가 없었기 때문이죠. 한 번은 가이드도 없이 가족들을 데리고 사막 투어를 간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덧 사막 깊숙이 들어갔는데 어디가 어딘지 방향 감각을 완전히 놓쳐버렸습니다. 그래도 저는 모립둔만 보고 가면 전혀 문제가 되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을 했었죠. 근데 이게 웬일입니까? 그날 모립둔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찾을래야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되돌아가려 해도 왔던 길조차 찾기 어려웠습니다. 난감했습니다. 아무리 둘러봐도 내가 어디쯤 와 있는지 알 수가 없었고 모래 언덕은 다 비슷비슷할 뿐이었습니다. 완전히 길을 잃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인생길도 마찬가지입니다. 길을 잃는 이유는 현재 자신의 위치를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지금 서 있는 곳이 어디인지, 내 자신이 진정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내 삶의 방향은 어디로 향하는 것인지를 알아야 길을 잃지 않습니다. 음, 제가 그날 어떻게 사막을 빠져나왔을까요? 휴대전화 덕분이었습니다. 휴대전화 앱으로 지피에스에 연결해서 제 위치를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길이 없어서 어디로 가야 할지 무척 당황했던 그 순간 현재 제 자신이 어느 곳에 있는지를 알게 되니까 사막을 빠져나오는 건 아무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길 또한 어떠한 지도에도 나와 있지 않습니다. 이정표도 없고 표지판도 없기 때문에 그러한 인생길에는 때때로 안개가 자욱하고 밤하늘처럼 캄캄하게 여겨질 때가 있습니다. 그때 필요한 것은 내가 어디에 있는지를 점검하고 확인하는 일, 그것이 전부입니다. 무엇보다 잊지 말아야 할 것은 그 기준점은 땅이 아니라 하늘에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사막에서 길을 잃고 두려움이 앞설 때 방향을 알려주는 기준점이 되었던 건 거대한 모래 언덕이 아니었습니다. 하늘에 있는 지피에스였습니다. 그렇습니다. 길을 잃지 않으려면 땅이 아니라 하늘을 바라봐야 합니다. 고개를 들어 하늘을 바라본다는 건 결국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추구하는 목적지만을 향해 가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의 발자국만을 쫓아 달려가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가고자 하는 길을 다시 떠올려야 합니다. 바로 그때 도저히 해결될 것 같지 않은 현실과 짓누르던 문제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됩니다. 자, 이제 책 얘기를 조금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너무나도 유명한 고전 톨스토이의 전쟁과 평화를 꺼내들고자 합니다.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소설 중에 하나로 일컬어지는 이 전쟁과 평화에는 어느 하늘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전쟁과 평화는 나폴레옹이 러시아를 침공했을 때를 배경으로 등장인물만 오백구십구 명이나 되는 대하소설입니다. 분량이 많아서 조금 부담스럽긴 하지만 전쟁의 참혹함과 슬픔, 또 진정한 사랑과 인생에 대한 뛰어난 통찰이 담겨 있어서 왜 이 책이 위대한 소설인지를 알게 해줍니다. 진지한 가운데서도 간간히 등장하는 유머가 읽는 재미를 더해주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읽으실 수 있을 겁니다. 주인공 중 한 명인 안드레이 공작은 나폴레옹 전쟁에 참여합니다. 안드레이는 자신이 모시던 장군을 구하기 위해 적진으로 돌격하다가 중상을 입고 그만 정신을 잃고 맙니다. 얼마간의 시간이 흘렀을까요? 한참 후에 간신히 깨어난 안드레이가 제일 먼저 보게 된 것은 푸른 하늘이었습니다. 그 하늘을 본 순간 그는 그곳이 전쟁터이고 자신이 중상을 입은 것도 잊은 채 너무나 푸른 하늘에 눈물을 흘립니다. 그리고 동시에 평생 야심과 명예욕을 불태우며 살아왔던 것이 얼마나 부질없었던가 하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 부분을 잠깐 읽어드리겠습니다.
어째서 지금까지 이 높은 하늘이 눈에 띄지 않았을까? 이제라도 겨우 이것을 알게 되었으니 나는 정말 행복하다. 그렇고 말고 이 끝없는 하늘 외에는 모든 것이 공허하고 모든 것이 기만이다. 이 하늘 이외에는 아무것도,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는 거다. 안드레이는 끝없는 가을 하늘에서 자신이 여지껏 길을 잃었다는 걸 깨닫고 새로운 삶의 의지를 불태웁니다. 여기 하늘을 바라보았던 또 한 명의 인물이 있습니다. 도박으로 인생을 철없이 보내던 로스토프 백작 또한 전쟁에서 부상으로 의식을 잃게 됩니다. 그 부분을 역시 잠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눈을 뜨고 위를 보았다. 밤의 검은 장막은 숯불의 불빛에서 일 아르신 위쪽에 드리워져 있었다. 그 불빛 속으로 눈 가리고 날리고 있었다. 투신도 돌아오지 않고 군의관도 와주지 않았다. 그는 혼자였고 몸집이 작은 한 병사만 옷을 벗은 채 모닥불 저쪽에 앉아 야위고 누린, 누런 몸을 덮이고 있을 뿐이었다. 이런, 어디가 아프십니까? 어, 몸집이 작은 병사가 불 위에서 셔츠를 털면서 물었다. 그리고 대답도 기다리지 않고 끙 앓는 소리를 내더니 덧붙였다. 오늘 하루 동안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고 다쳤는지 모르겠습니다. 무서운 일입니다. 로스토프는 병사의 말을 듣고 있지 않았다. 그는 불 위로 날리는 눈송이를 보면서 따뜻하고 밝은 집, 푹신한 털 외투, 쏜살 같은 썰매, 건강한 몸, 가족의 애정과 염려가 연상되는 러시아의 겨울을 생각하고 있었다. 나는 무엇 때문에 여기에 왔을까? 그는 생각했다. 여기에 공통점이 있습니다. 안드레와 로스토프 모두 부상을 입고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하늘을 바라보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이 어디에 있는지, 어디로 가야 하는지에 대한 질문을 던집니다. 그러면서 새롭게 인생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위기를 만나 새로운 눈을 뜨게 된 것이죠. 여러분은 인생에서 길을 잃은 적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자신의 위치부터 확인해야 합니다. 걸음을 멈추고 내가 걸어가야 할 길과 걸어왔던 길을 돌이켜봐야 합니다. 그리고 안드레이가 그랬던 것처럼, 로스토프가 그랬던 것처럼 땅이 아니라 하늘을 쳐다봐야 합니다. 무조건 앞만 보고 달려왔던 자신에게 무엇을 향해 그토록 바쁘게 살아왔는지 질문해야 합니다. 바로 그때 어렵고 힘든 위기의 순간은 당황스럽고 고통스러운 시간에서 오히려 자신을 돌아보고 자신이 궁극적으로 가고자 하는 곳이 어딘지를 깨닫게 된 소중한 시간으로 변화하게 됩니다. 오늘은 이쯤에서 작별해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엔 또 다른 책과 인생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camelTV의 북앤라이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